자, 오늘은 3.1운동, 1910년대 운동을 저번 시간까지 배웠고 그 마지막인 3.1운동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3.1운동이 처음 일어났을 때는 세계적인 정세가 급격하게 변화하고 있었는데 그것이 우리에게 영향을 주어서 3.1운동이 일어나게 되는 계기를 만듭니다. 먼저 러시아에서는 레닌이 사회주의 국가인, 최초의 사회주의 국가인 소련이라고 하는 것을 만들게 됩니다. 이 사회주의 국가라는 것은 자본가, 돈 많은 자본가들을 타도하고 평등한 세상을 추구했었던 그런 사상이었었는데, 이 사상은 당연히 평등한 걸 추구했기 때문에 약한 사람들인 노동자들에게 모든 권력을 주자라고 했었었고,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강대국보다는 약한 민족을 지원하는 그런 입장을 취하면서 당시 약소민족의 어떤 독립운동을 도와주겠다라고 하는 그런 약속을 합니다. 실제로 이 레닌이라는 사람은 우리나라 독립운동에 엄청나게 많은 돈을 지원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 당시 독립운동가들은 사회주의자들이 굉장히 많았었다. 우리가 지금 이제 알고 있는 북한의 그런 사회주의가 굉장히 부정적인 이미지가 된 것은 1900 대략 한 7, 80년대, 60년대, 7, 80년대 그 6.25 전쟁 이후부터고, 이때까지만 해도 사회주의는 약자들을 지원하는 그런 운동이었었기 때문에 독립운동가들에게 인기가 굉장히 많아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런 러시아가 혁명을 일으키자, 그리고 우리 약한 민족의 독립운동을 지원한다는 그런 발표를 하자 우리가 여기에 대해서 기대를 갖고서 빵 터뜨리게 된 게 3.1운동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특히 당시 러시아는 일본하고 계속 러일전쟁 이래로 사이가 안 좋았었는데, 러시아 혁명이 일어나자 일본 군대가 이쪽 러시아의 블라디보스톡에 파견이 됩니다. 파견이 되면서 러시아와 일본이 싸우고 있었고, 우리는 당연히 이제 러시아를 지원하면서 일본 군대랑 전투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었기 때문에 사회주의를 당시 받아들이는 독립운동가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다라고 알아두면 됩니다. 두 번째 배경은 파리 강화회의, 당시 1차 세계대전 이후에 열렸던 파리에서의 평화회의에서 미국 대통령이었던 윌슨이라는 사람이, 윌슨, <laughs> 나 혼자 산다랑 전혀 관련 없습니다. 이 사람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민족 자결주의라고 하는 걸 얘기를 합니다. 당시 미국 대통령 우드로 윌슨이 그 나라 민족의 운명은 자결, 스스로 결정한다는 거예요. 스스로 자자에 결정하다 결정. 그래서 타국의 간섭이 있으면은 안 된다 라고 해서 전쟁이 끝난 다음에 우리 식민지 어떻게 할래? 라고 회의를 하는데 미국 대통령이 거기에 대해서 원칙을 발표를 한 거죠. 야, 식민지 애들, 걔네들 간섭하지 말고 그 민족 스스로 정하게 하자라고 하는 이런 약간 조금 이상적인 원칙을 발표를 합니다. 물론 이 원칙은 다른 모든 강대국들에게 적용된 게 아니라 당시 1차 세계대전에서 졌던 독일과 같은 나라의 식민지를 빼앗는 원칙으로만 적용이 됩니다. 당시 일본은 1차 세계대전에서 미국 편에 서가지고 승전국이 됐었기 때문에 이 민족 자결주의의 적용을 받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나라를 풀어주는 원칙으로 민족 자결주의가 적용되진 않았었어. 그래서 민족 자결주의는 우리나라한테는 해당이 안 됐었는데 이걸 봐봐. 그 민족 스스로 정하게 하자라고 하는 걸 최고 강대국인 미국 대통령이 얘기를 했단 말이야. 여기에 대해서 한국인들이 야, 미국 대통령 이거 독일 같은 나라한테만 적용하지 말고 우리한테도 적용해달라 라고 하면서 들고 일어난 운동이 3.1운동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국제정세가 이렇게 바뀌고 있었고, 그 다음에 여기저기서 해외 독립운동가들이 들고 일어나기 시작을 합니다. 특히 민족 자결주의라는 것을 보고서 이거 독일한테만 적용하지 말고 우리한테도 적용해달라 라고 이제 들고 일어나는 거죠. 제일 처음으로 움직였던 것은 상하이에 있었던 신한청년당이라고 하는 독립운동 단체의 여운형입니다. 여운형. 지금 수업 시간에도 얘기했지만은 굉장히 언변이 뛰어나고 글쓰기 재주가 뛰어난 사람이고, 이 사람은 미국 대통령에게 우리 한국의 독립을 청원하는 독립청원서를 작성을 해서 보내게 되는데, 이때 미국 대통령이 파리에 있었기 때문에 파리 강화회의에 김규식이라고 하는 7개 국어를 할 수 있었던 외교관을 파견하게 되죠. 근데 김규식이 이제 가면서 뭐라고 그러냐면은 내가 그냥 가가지고 청원서 주면은 한국에서 무슨 일이 있는지 미국 애들은 잘 모르지 않냐. 그래서 한국에서 뭔가 좀 큰 사건을 하나 빵 터뜨려 달라 라고 해가지고 일어나게 된 게 바로 3.1 운동입니다. 3.1 운동. 그래서 상하이의 신한청년당이 일단 제일 처음 스타트를 끊습니다. 얘네들로부터 거의 모든 것이 시작됐다고 보면 됩니다. 파리 강화회의에 김규식을 파견하면서부터 3.1 운동이 이제부터 시작됐다고 보면 됩니다. 신한청년당은 파리에 김규식을 파견함과 동시에 국내에 이러한 움직임을 알리기 시작합니다. 지금 민족자결주의라는 게 나왔고, 우리가 파리에다가 대표단을 파견했고, 김규식의 요청대로 한국에서 뭔가 큰 사건 하나 빵 터뜨려달라 라고 하는 것을 실행시키기 위해서 선우혁이라고 하는 당시 신한청년당 당원을 국내로 보내가지고 국내 기독교의 대표였었던 이승훈을 만납니다. 우리가 지금 이런 걸 하고 있으니까 국내에서 뭔가 좀 큰 움직임을 하나 만들어주세요 라고 해서 이승훈도 그런 사정을 이제 잘 듣고 있었고, 그 다음에 신한청년당 당원 중에서 김철이라고 하는 독립운동가가 있습니다. 이 김철이라고도 하는 독립운동가도 국내로 들어가서 여기 손병희, 동학의 3대 교주, 당시 천도교로 이름을 바꿨었죠. 천도교의 교주를 만나가지고 이런 사정을 알리게 되죠. 그러면서 이승훈과 손병희가 3.1운동을 이제 조금씩 조금씩 준비를 하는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그런 와중에 미국에 이제 대한인 국민회라고 하는 단체가 있었죠. 그 단체도 민족 자결주의의 내용을 듣고서 이제 미국 대통령 윌슨을 만나기 위해서 파리로 대표단을 파견합니다. 이 대표단 중에 한 명이 바로 이승만입니다. 이승만. 대한인 국민회에서 이승만과 여기 있는 정한경을 대표로 파견을 합니다. 이 둘 다 이제 영어를 잘했고, 이승만은 특히 윌슨 대통령에게 박사학위를 받았던 사람이기 때문에 잘 알 거다라고 생각을 해서 파리로 이 두 명을 파견을 하려고 했었는데, 미국은 당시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이 민족 자결주의라는 것은 패전국 독일의 식민지에게만 적용을 할 수 한다라고 했던 거기 때문에 일본의 식민지였던 한국은 얘네한테는 관심이 없는 거야. 한국은 그래서 일본으로부터 벗어나는 것도 얘네가 원치 않았고, 그래가지고 얘네 이승만과 정한경이 파리로 오는 걸 허용하진 않습니다. 아예 여권 자체를 발급을 안 해줍니다. 그래서 이승만과 정한경이 파리로 가지 못하자 그냥 아쉬운 대로 윌슨 대통령한테 편지를 해놨었는데, 이 편지가 나중에 두고두고 문제가 됩니다. 이 편지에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한국의 완전한 독립을 보장한다는 조건 하에 한국을 해방시켜. 여기까지는 괜찮아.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국제연맹의 위임 통치 아래 두는 조치를 취해주세요. 국제연맹이란 건 이제 당시 1차 세계대전 직후에 만들어졌던 국제기구, 지금의 UN이랑 비슷한 겁니다. 이 국제연맹의 위임 통치 아래, 그러니까 한국을 독립시켜주긴 독립시켜주는데 지금 바로 독립시켜주는 건 아니고 국제연맹의 통치 아래 둘 수 있도록 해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거는 뭐냐면은 우리를 일본으로부터 벗어나게 해서 국제연맹 니네가 대신, 국제연맹이라는 건 이제 당시 미국이 짱이었으니까 미국이 통치해주세요 라고 이야기하는 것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독립시켜달라는 게 아니라 미국이 통치해주세요 라고 하는 얘기를 이승만이 당시 미국 대통령 윌슨한테 보내게 된 거죠. 요 청원서, 요 편지 때문에 나중에 이승만은 두고두고 이제 이 새끼가 무슨 독립운동가야, 미국한테 통치를 해달라고 부탁을 한 놈이 라고 해서 두고두고 욕을 먹고 아직까지도 욕을 먹습니다. 요게 이제 과연 독립운동가가 할 만한 말인가 라는 것 때문에 아직까지도 욕을 많이 먹습니다. 어쨌든 미국에서의 움직임도 있었고, 근데 이제 제일 먼저 이런 모든 움직임들을 실행에 옮긴 것은 일본에 있었던 우리 한국인 유학생들이었었습니다. 지금 일본 옷 입고 있지만은 당시 일본에서 유학생활을 했던 한국인들입니다. 한국인들. 요 한국인 유학생들을 중심으로 해서 이 사람들도 이제 민족 자결주의 얘기를 듣고서 이걸 우리 한국에게도 적용해달라. 그래서 우리 한국도 일본으로부터 풀어달라라고 하는 걸 요청하기 위한 28 독립선언이라고 하는 것을 일으키게 됩니다. 도쿄에서 28 독립선언, 3.1운동 한 달 전입니다. 1919년 2월 8일에 도쿄의 유학생들, 학생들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2월 8일에 독립선언서를 낭독을 하고, 그리고 이 사람들이 가두 시위 행진을 하다가 이제 체포돼가지고 다 잡혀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당시 일제강점기였는데 도쿄 한복판에서 독립선언식을 한 거죠. 대단한 겁니다. 대단한 거. 그리고 이 독립선언을 했던 문서는 당시 아직은 순수했었던 친일파로 나중에 바뀌게 되는 이광수가, 아직은 순수한 이광수가 이 독립선언서를 만들게 됩니다. 이 사람이 이제 문학가니까는 글을 잘 쓸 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글을 썼는데 여기 뭐라고 하냐면은 민족 자결주의를 조선민족에게도 적용하게 해달라. 그리고 이런 요구가 실패될 시에는 일본에 대하여 혈전을 선언한다. 아주 이제 이광수가 아직은 이렇게 들끓는 용기 있는 시절이 있었는데 나중에 이제 친일파로 바뀌게 되죠. 그래서 이광수가 이렇게 이광수와 이 일본 유학생들을 중심으로 해서 28 독립선언이 일어나게 되고, 28 독립선언이 일어나게 되고, 이 28 독립선언을 일으켰던 이 학생들은 국내에도 사람들을 파견을 해서 우리가 도쿄에서 이거 이런 거 할 거다라고 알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 28 독립선언서 선언문을 국내의 손병희나 이승훈 같은 사람들한테 전달했었고, 당시 최남선이라고 하는 문학가도 이 28 독립선언서를 받아보고서 이 사람이 나중에 이제 3.1운동 독립선언서를 만드는 사람이야. 근데 이광수는 28 독립선언서를 만들고 나서 다음에 이제 친일파가 됐고, 최남선도 좀 이따 나중에 얘기를 하겠지만 3.1운동 독립선언서를 만들고 나서 나중에 친일파 활동을 합니다. 좀 안타깝죠. 어쨌든 28 독립선언서가 이제 국내 여기저기에 이제 뿌려지기 시작을 했는데, 당시 28 독립선언서를 받아봤던 손병희가 중심이 돼서 손병희와 최린이라고 하는 요 사람도 나중에 친일파 됩니다만, 요 두 명의 천도교 인물들이 중심이 돼서 학생들의 이런 28 독립선언서를 받아보고 나서 이제 어른들이 나서자라고 해가지고 빵 터뜨리게 된 게 3.1운동인데, 그 와중에 고종이 이제 사망하게 됩니다. 1919년 1월 21일에 28 독립선언서 하기 몇 주 전이죠. 고종이 사망하게 되는데 고종이 죽고 나서 이상한 소문이 돌아요. 당시 보면은 완벽한 건강을 누리던 황제가 식혜를 섭취한 뒤 반 시간 만에 격렬하게 몸이 뒤틀면서 죽었다. 마치 어떻게 죽은 거야 이게? 독살당했다는 그런 뉘앙스를 풍기고 있죠. 황제의 팔다리가 하루 이틀 사이 엄청나게 부풀어 올랐고 한복 바지를 찢어야 할 정도였다. 혀가 닳아 없어지고 치아는 모두 빠져나와 있었다라고 해서 일본한테 독살당한 거 아니냐 우리 왕이 해가지고 이제 한국인들이 막 울분에 차는 막 열받은 거야. 폭발하기 일보 직전이야. 우리 왕이 우리는 지금 일제강점기로 10년 동안 시달렸고 우리 왕은 살해당한 것 같고 하는 그런 소문이 일어나고 있는 와중에 일본에서 학생들이 선언서를 낭독하고 잡혀갔다 라는 소문이 돌기 시작하고 그에 맞춰서 천도교 인물들이 한국 국내에서의 큰 독립운동을 계획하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손병희를 중심으로 해서 이승훈 그리고 한용운이 만나가지고 결국은 이제 3.1운동을 계획하게 됩니다. 3.1운동을 계획하게 됩니다. 고종이 서거한다. 그리고 종교계 지도자들이 만나가지고 3.1운동을 기획했었고 학생층한테도 같이 하자라고 이제 손을 내밉니다. 학생층한테도 같이 하자라고 해서 학생단체들을 만나가지고 또 이제 얘기를 해줘. 그래서 날짜는, 날짜란다. 일단 독립선언서는 최남선이 만듭니다. 요거 국어 시간에 배울지 모르겠는데 요즘에 우리 옛날에 배웠었는데 우리 선생님 어렸을 때는 자, 우리는 이에 조선이 독립한 나라임과 조선 사람이 자주적인 민족임을 선언하노라. 하고서 공약 3장 하나, 오늘 우리의 거사는 정의, 인도, 생존, 존영을 위하는 민족적 요구이니 오직 자유적 정신을 발휘할 것이고 결국 한다. 이게 좀 굉장히 결연하죠. 마지막 한 사람까지 민족의 정당한 의사를 시원히 발표하노라. 라고 해서 최남선, 나중에 친일파가 됐던 최남선이 3.1운동 독립선언서를 작성하게 됩니다. 3.1운동 독립선언서를 작성하게 됩니다. 그리고 D-Day는 원래는 3월 3일이었어. 고종의 장례식 날 아무래도 서울에 사람이 많이 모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3월 3일로 D-Day를 정했는데 천도교 쪽에 손병희가 야 이거 왕 장례식 날 그렇게 난리를 일으킨 건 아니지 않냐라고 해서 일단 요건 취소. 그래서 3월 2일, 3월 2일 어떠냐라고 했는데 이승훈, 기독교의 이승훈이 우리 교회 가야 되는데 <laughs> 그래가지고 그렇게 얘기한 건 아니고 어쨌든 기독교인들은 교회를 가면 3.1운동에 참여를 못 하잖아. 그러니까는 그래서 일요일은 안 된다고 했고, 그래서 결국은 고종의 장례식 이틀 전인 3월 1일이 디데이로 정해집니다. 3월 1일이 디데이로 정해지고 사람들이 하나 둘씩 모이기 시작하죠. 거사 장소는 탑골공원으로 정해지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탑골공원에서 원래 이 거사를 일으키려고 했었었는데, 탑골공원에서 거사를 일으키기로 했었었는데, 민족대표 33인은 이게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자기들만 이제 따로 따로 태화관이라고 하는 당시 음식점에 모여가지고 자기들끼리만 일단 독립선언서를 낭독합니다. 원래는 태화관에 모여가지고, 태화관이래. 탑골공원에 모여가지고 학생대표, 민족대표 33인이 같이 하기로 했었는데, 이 사람들이 갑자기 태화관에 가서 자기들끼리만 독립선언서를 낭독을 하고 일본한테 신고를 해서 자진해가지고 잡혀갑니다. 여기 보면 이 사람이 손병희, 한용운, 그리고 이승훈이 여기 있죠. 이승훈 여기 있고, 다른 기타 여러 각 계열의 독립운동가들이 모여가지고 독립선언을 합니다. 일설에는 여기 학생들이 너무 많이 모여있으니까는 유혈 사태가 일어날까봐 여기 태화관으로 옮겨가지고 조용히 처리하려고 했었다는 말이 있는데, 그것도 정확하진 않아요. 나중에 학생들이 여기 찾아왔어. 학생들이 찾아와서 왜 어른들 여기 있습니까? 우리 같이 합시다 라고 해가지고 탑골공원으로 같이 가자고 했는데, 이 사람들이 너네 학생들은 학생들이 알아서 거기서 하고 우리는 여기서 할게 라고 해가지고 여기서 독립선언서를 낭독하고서 경찰서에 신고를 해서 우리 독립선언했으니까 풀어줘, 우리 독립선언했다 라고 해서 결국은 잡혀갑니다. 학생들은 여기서 이제 완전히 폭발 직전이야. 왕은 살해당했고 일제강점기 지금 10년 동안 짜증나 있고, 그럼 나중에 독립선언서를 낭독한다고 하니까 사람들이 이제 난리가 난 거죠. 그래서 당시 이제 한 학생이 선언서를 낭독을 하고서 가두 시위를 벌입니다. 가두 시위를 벌이는 당시 사진 장면입니다. 이거는 광화문 앞에 모여있는 사람들이고 만세 시위를 하는 모습들이죠. 여기 보면 기생들입니다. 이거 기생들도 만세 시위를 벌이는 이런 모습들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태화관에서 민족대표 33인이 독립선언서를 낭독을 했었고, 탑골공원에서는 학생들과 시민들을 중심으로 해서 선언서가 낭독이 되면서 폭발한 겁니다. 이제. 그래서 처음에는 서울 중심으로 시작이 됐었고, 그날 바로 당일날 독립선언서가 여기저기 각지에 뿌려졌었기 때문에 평양, 원산 같은 중요 도시에서 비폭력적인 평화 시위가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처음에는 중요 도시에서만 시작이 됐다가 이제 며칠 뒤에는 전국적으로 확산됩니다. 전국 도시로 확산됐고, 이 도시에서 상인, 교사, 노동자 같은 사람들이 철시, 시장 철수하고 노동자 파업 같은 것들을 같이 진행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이제 마지막 단계로는 농촌으로까지 확산이 돼서 장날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장날에는 이제 사람들이 많이 모이겠죠. 5일장이니까, 5일마다 열리는 장이니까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에서 만세 시위가 일어나게 됐고, 이때부터는 이제 일본이 어느 정도 탄압을 하는 그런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폭력운동으로 발전해요. 폭력운동. 우리 3.1운동은 비폭력적인 평화시위라고만 알고 있는 사람들이 많은데, 일본한테 우리 뭐, 가만히 있었던 건 맞고 가만히 있으면 안 되죠. <laughs> 그래서 경찰서도 탈고 일본 애들도 때려 눕히고 하는 식으로 해서 우리가 무력투쟁 운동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3단계에서는 농촌으로만 확산된 게 아니라 이게 대략 한 한 달쯤 지나고 나서는 해외로까지 확산이 돼서 만주, 연해주, 미국, 일본 같은 곳에서도 만세 시위가 벌어지게 됩니다. 일본은 가만 놔두지 않고 무자비하게 탄압을 해서 뭐 살상, 방화, 파괴, 그냥 지나가는 사람들 막 칼로 베어버리고 하는 그런 식으로 해서 많이 죽였었고, 제일 잔인했던 학살 사건 유명한 것은 제암리 학살 사건. 교회 안에 사람들을 제암리라고 하는 경기도 화성에 있었던 교회인데 여기에다가 사람들 가다 놓고서 불을 지르고 총으로 쏴서 죽여버렸습니다. 그리고 많이 알려진 거 두 개는 유관순 사건 같은 것들이 있죠. 제암리 교회고 유관순 사진이죠. 유관순 사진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사진은 요건데, 요즘에 이제 복원이 돼서 이게 아마 맞아가지고 부었던 사진일 거라고 해서 복원이 된 사진입니다. 이게 복원된 사진. 자, 그래서 3.1운동으로 우리가 독립에 성공하지는 못합니다. 이렇게 크게 일으켰는데 일본한테 강제 진압당하죠. 강제 진압당했지만은 그 이후에 여러 가지 독립운동에 밑거름이 되는 그런 큰 의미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3.1운동을 여러분들이 아무것도 모르는 초등학생들도 3.1운동, 3.1운동 하면 알잖아. 그만큼 중요한 사건이라는 건데 왜 어떤 의미에서 중요한 건지를 살펴봅시다. 먼저 보면은 우리 역사상 최대 규모의 운동이야. 예전에 동학농민운동, 아니면은 갑신정변, 임오군란, 그 이전에는 예를 들어서 홍경래의 난, 임술농민봉기 그런 것들이 있었지만은 그거 이상으로 가장 모든 민족이 다 참여해서 들고 일어났었던 그런 운동이기 때문에 일단 의미가 있다. 그 다음에 이 운동으로 독립이 실패했었기 때문에 이런 독립운동을 좀 체계적으로 할 수 있는 조직이 필요하다라고 해서 민주공화제를 추진했었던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이 직후, 3.1운동 직후였던 4월 11일에 수립되게 됩니다. 4월 11일에. 4월 11일에. 그 다음에 이 운동을 계기로 해서 항일 운동이 활성화가 됩니다. 즉, 이전에는 독립운동이라고 하면은 약간 좀 아는 사람들, 지식인들이나 아니면 돈이 많은 사람들이 자기 돈을 다 퍼부어가지고 뭐 신흥무관학교를 만든다거나 하는 그런 식으로 했었던 독립운동이었는데, 이때부터는 일반인들이 독립운동에 참여하게 되면서 독립운동의 주체가 확대가 된다.
주체가 확대가 된다. 나도 이제 독립운동가다. 모든 사람들이 독립운동가가 되는 거죠. 그러면서 다양한 운동들이 20년대에 엄청나게 다양한 운동들이 활성화가 됩니다. 그 종류는 무장투쟁, 농민운동, 노동운동 등등 여러 가지 굉장히 다양한 운동들이 폭발하게 됩니다. 이 3.1운동을 계기로 해서. 그 다음에 일본의 통치 방식 계속 얘기했죠. 문화통치로 바뀌게 된다. 그리고 세계사적으로는 중국의 3.1운동이었던 오사운동에도 영향을 주고, 그리고 인도의 독립운동인 반영, 인도가 영국의 식민지였기 때문에 영국에 반대하는 반영운동에도 영향을 줍니다. 당시 중국의 오사운동 팜플렛에 보면은 한국의 3.1운동에 대한 언급이 있습니다. 그리고 인도의 독립운동가였던 네루도 유관순을 언급을 하면서 한국에서도 이렇게 좀 열심히 싸웠던 소녀가 있었다라고 자기 딸에게 얘기를 하는 그런 편지가 있습니다. 그런 것들에 영향을 주는 세계사적인 그런 의미가 있다. 여기까지가 3.1운동입니다. 자, 3.1운동은 민족 대표들은 태화관에서 독립선언서를 낭독했었죠. 탑골공원은 학생과 시민들입니다. 그다음에 농민들의 시위는 무력투쟁으로 발전하기도 했었다. 그리고 문화통치가 이제 문화통치로 이제 바뀐 거지. 이전에서 무단통치에서 문화통치로 바뀐 거고, 그다음에 다양한 민족운동과 사회운동의 토대를 마련했고 반제국주의 운동에 영향을 줬다. 상하이의 신한청년당은 김규식을 대표로 파견했다. 도쿄에서 28 독립선언을 했었고, 3.1운동은 천도교, 기독교, 개신교입니다. 개신교. 그 다음에 민주공화제 임시정부가 수립되는 계기가 됐다. 여기까지.